팀발랜드가 되게 좋아하고 있어요 지금.
아, 정말요? You could, you could.
You
LA 예선에서 유일하게 영어를 못하는 참가자.
너 근데 LA까지 와서 오디션 본 거야?
아.
Pass me, please. Super B.
모자가 아닌데도 나는 캡이라고 불리지. My name is Super B, moon처럼 shine. 앞날이 눈부셔, 그 무당 눈이 blind.
LA에서 쇼미더머니 1차를 한다고 하길래 제가 부푼 마음을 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도전 한번 하게 됐습니다. 슈퍼비 절대 아니에요. 슈퍼비 같은 인격이 나쁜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 생명보험 가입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죽여버릴 거니까요. 장례식이 있을 예정이거든요. 제가 거기서 육개장에 밥 말아 먹을 거니까.
예, 여보세요. 거기 119죠?
진짜 인간으로서 입에 담을 수 없는 말들을 많이 했죠. 언어살인마라고 막.
그게 망했다. 164 하일 신어야겠네.
팀 타블로 지누션과 함께 할 래퍼는 Incredible.
작년에는 진짜로 본선 무조건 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
말해 이 타블로 본선 며칠 앞두고 너도 아닌 인간한테 왜 이 얘기를 들어야 되냐고. 또 내 아이디어고 규제 무대 연출 싸그리 다음 쳤지.
디스를 했다는 얘기를 듣고 이렇게 기분이 좋지는 않았어요. 친한 형이고 그치만 뭐 사실 쇼미더머니는 쇼미더머니니까요.
뭐 디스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자유니까.
그때 좀 제가 속상했었죠. 너무 부정적이었고 제 자신이. 그러다가 이제 정신을 차리고 아, 다시 열심히 해야지 막 그러면서 그러다 보니까 좀 긍정적인 마음이 많아진 것 같아요 지금.
야, 근데 이번에 디스 할 거야?
아, 아닙니다. 오늘 요번 진짜 긍정적이고 좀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.
You ready?
비트 주세요.
에이, 후, 후, 후. 개걸레 머리 내 머리 놈 like Macaulay Culkin. 150, 150 bucks 내 머린들은 신을 청소해 여기저기 청소부 머리 니들 실력은 느려 빠졌어. 나는 다 서부가리 후진을 해도 난 앞서만 가네. 너네가 탈 차는 앰뷸런스 밖에. Wow, 기분이 좋아. 빗자루 머리를 흔들 땐 소리가 나지. Swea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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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도리 도리도리 다시 swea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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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도리 도리도리.
<laughs> Word.
감사합니다.
잘했는데?
괜찮았나요?
All pass, all pass.
That was fresh.
He got that own character.
좋은 기분 보여줘.
All pass.
자신감이 그냥.
아, 좋아요. LA에서 붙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저 왕복 티켓 주시는 건가요?
다시 돌아올 건가요?
아, 한 번 더 놀러 오게.
아, 놀러 오는 건 저희가 못 드려요.
아, 그건 못 줘요? 오케이.